이런 엉터리 위변조된 영상으로 외국인에게 죄를 뒤집어씌우기 위해서 3년 동안 통영 지방 법원에서 지금 이런 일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Year, 자, 보시기 바랍니다. 처음부터 보여 드릴게요. 이이 영상을요. 이게 보면 1초입니다. 보, 보세요. 이 영상이 블랙박스라고 제출했습니다. 10초 영상입니다. 10초? 13초? 뭐, 대략 그런 영상인데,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자, 보세요. 이렇게. 여기 나타납니다. 저밖에 없습니다. I'm the only one who's in the video. 예. 뭐 이게 충격 장면이라고 합니다. 이걸로 네 사람이 다쳐서 한 사람은 다리를 움직일 수 없다고 합니다. This t i m this little collision caused four people getting injured, and one of them claims. 자 여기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어일 초입니다. 이 초입니다. t w seconds. t seconds. 삼 초입니다. 3초4초입니다4 5초... 초가 없습니다. 4 초입니다. 네, 거기 잘린 겁니다. 그리고 4 초로 넘어가서4 초가 굉장히 길죠. 4초8 8초. 초까지 그리고 4 초. 10초 예그리고 네, 시간 표시도 없습니다 When it gets to 10th second the timer just 이게 왜 그러냐면 앞에 영상을 잘랐기 때문에 10초 영상을 맞추기 위해서 뒤에 어떤 영상을 또 덧붙인 것입니다 I suspect they have edited the video and added the an extra part causing the timer to disappear 자 그러면, 그러면, 어, 제가 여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대한민국의 참부끄러움이고 이런 문제를 꼭말씀드려그드려 그러면, 그러그을생그을제 나름대로 고민을 했습니다. This is a great shame in the court system and the police system and i've been hesitating